맞아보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냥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다 진짜 비슷한 구도 나올 거예요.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첫 웨이브 3만원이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생각보다 1렙 럼블 상대로 CS 먹을만해. 이제 2렙 3렙 찍으면서 아예 못 먹는 거지. 첫 웨이브 6마리 먹을만 할지도? 이 찍었나? 아, 찍었네.
타협하지 않는
아, 아파. 아, 저 럼블 챔피언 잘 만들었다.
더 마주치지.
저 뒤에 있는 원거리 2개 먹어야 되는데 이 앞에 있는 근접이 아니라. 아, 아깝다. 슛.
이놈들의 총상 따위 내게
나 딱 여기까지야, 그라야. Good. 아, 너무 깔끔하고 스무스한데 진짜로? 아, 너무 좋아요. 이거 라인까지 완벽해.
빨리
오, 큰일 날 뻔. 진짜 다행이다. 호호, 이 친구들 갑자기 왜 갑자기 사고뭉치가 됐어, 둘 다. 아, 풀 아까워. 바로 콤보 넣었어도 되겠네. 아트가 왜 안 빼지 저기서? 나 보고도 그냥 계속 하고 있네. 이러면 그냥 바로 했으면 풀 아끼고 잡았네. Good. 광역대 너무 이쁘게 들어갔다. 카이사 형 여기서 완귀했는데요? 한 번에 800원 걸렸네. 어? 더블 돌아오는 거 이거 타이밍 풀을 더 잘 썼어야 되겠네? 더블 돌아옴과 동시에 풀 썼으면 안 죽고 잡았는데. 잡았네.
그냥 럼블 따라갈걸. 카이사가 마무리했네. 아우 진짜 왜 그러냐. 왜 그래. 아이고 50 팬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유튜브로만 보다가 생방은 처음이네요.
감사합니다.
영예의 목숨과
이건 사고인데? 얘들아 안녕. 아이고 어떻게 브라움아, 어떻게 드락사르 때문에 Q가 안 맞았다. 아, 미안해라 얘들아? 나이스 드락. 아 근데 드락 너무 야무져. 이 판은 아니 드락 활용이 너무 잘 되는데? 귀똥이 차 이 판.
영예의 목숨
아유 과감하게 잘했다. 아 브라우마 드락사르. <laughs> 아 이거 자꾸 왜 이렇게 되지? 이거 또 살았어 드락으로. 맛있잖아 너무. 자꾸 스턴 한 대가 안 걸리네 드락사르 때문에.
아무리
나이스. 아, 이 판 너무 행복했다. 아, 힐링됐다. 아, 힐링돼. 아, 속상하다 못해 짜증이 난다. 레이킹씨네. 정글을 라데씨네. 킹겐대 든든.
곧 끝난
역시 레이킹씨. 저 사람도 나랑 탈론대 이래 너무 많이 해봐서 그런가 이런 거 절대 안 들어오네. 방금 같은 거 들어올만 했는데.
라인 손해 너무 많이 봤다. 근데 랩차 나겠는데요? 킬 먹고 온 거에 비해 손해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손해까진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4렙에 내가 조금 늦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고 마무리해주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이고, 노티령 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이킹씨한테 제가 하도 많이 맞아봐가지고 저런 것도 머릿속으로 계속 피할 생각하고 있는 거지. 자, 레이킹씨 처음 만났을 때는 저런 거 다 맞아주고 막 어지러웠는데 그냥. 어? 죽었다. 아, 랩차 감당이 안 되네? 아, 근데 아깝다. 내가 좀 실수했다. 잡은 거 같기도 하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템 차이 안 나가지고 싸우지 말아야겠다. 그러니까 레이킹씨 상대법은 맞아보는 거밖에 답이 없어요. 그냥 처음 만난 사람들은 다 진짜 비슷한 구도 나올 거예요. 까비. 이거 레이킹씨 매드오비각 뽑아주는 거 아니지? 아, 그건 아니네. 야, 근데 이 구도에서 매드오비각 나와도 그것도 문제 아니야? 어. 아, 나 설마 설마 했어. 되나? 울락이렐인데? 응, 되겠다. 나이스. 깔끔하다. 정복자니까 이번엔 불클 갈게요. 아, 근데 이게 좀 애매하거든요? 제가 근접이어도 선공될 때가 있고 정복자 될 때가 있는데 그거예요. 뭔가 이길 여지가 생길 것 같으면 정복자 들고 뭐래도 못 이기겠다 싶으면은 선공 드는데요? 그 상태는 선공을 들어요. 라고 하면 뭔가 납득이 되시려나? 어우, 나 저 플레이는 납득이 안 되겠는데 노티령? 너무 과감해. 나쁘지 않네. 과감한 것도 나쁘지 않지.
오, 뭐야. 깜짝이야, 카이사. 이렐리아가 날라와야 되는데 왜 카이사가 날라와. 뭐 이게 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초반 싸움 너무 잘했다. 이거 3대3 우리 팀. 오케이, 이겼대.